여기는 용인. 용인의 캠핑장 왔어요. 아마 마지막 겨울 캠핑이 될 것 같네요. 오늘은 그 대학원 사람들하고 왔고요. 한 친구가 장비가 좀 있어서 장비 나눠서 가져오기로 했어요. 그나저나 오늘 바람이 엄청 세게 분다는데 조금 걱정되긴 하네요. 하도 바람과는 안 좋은 기억들이 있어서 음, 조금 대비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저는 개인적으로 눈이나 비는 뭐 그렇게 뭐 무덤덤한데 뭐 바람 대책 없어요. 풀팩해도 안심이 안 되는 게 바람이죠. 영상 보면 알겠지만은 구십 퍼센트 풀팩했어요. 가이라인 다 체결했고요. 암바렌 준비 다 했습니다. 텐트 흔들리는 거 보이시나요? 장난 없죠? 뭐 한 달 전인가? 노지 가서 헬리녹스 로나도 패먹은 이후로 더욱 대비를 철저히 하게 되었어요. 바람 봐요, 바람.
밑에 잘 힘들어. 지가 먹겠네. 정신이 없어.
아, 이거 펼치니까 꽤 크다.
응.
나 팩에 들어있어갖고 겁나 작은 줄 알았는데
두 마리 들은 거야? 두 마리?
세, 세 덩어리 있으니까 이게 총 여섯 덩어리네.
세 덩어리.
맛집에서 포장한 거야?
이거 컬리.
아,
요리는 컬리.
이거지.
이거지.
치울까?
이거지.
일단 마시멜로는 아까 저 최수연 생선 비린내 배길래. 음, 좀 자주 자주 뒤집어줘야 될걸?
아, 근데 이거 이거 아까 이따 일본 거잖아, 그치?
세코? 네, 세코 우리나라 거.
어, 아니야? 우리나라 거야?
음.
우리나라 거예요?
음.
아.
도요토미 같은 게 이제 일본 거.
아, 맞아. 거기
도요토미? 딱 일본 거 같네.
음.
이름 히데요시.
어, 일본 거일 수밖에 없네.
장어 크로스 해야지.
크로스야 우리? 크로스?
아, 역시 막내.
자, 크로스.
꼬리.
아,
예, 예, 붙여 붙여.
아, 꼬리, 꼬리가 보이겠다.
어. 와, 좋아. 오, 떨어질라 그래.
크로스.
아우, 좋아. 됐어, 됐어.
아, 좋아요.
야, 근데 너 좀 빈약하다. 나 이것도 이것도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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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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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다음번에 저런 거 줄게.
응.
아니면 <laughs> 존나 멋있는 오빠.
음.
그럴 경우는
딱 이거 먹으면 끝이야. 메스만 그지? 여기 조금 하나 두 개 다.
와.
어, 이거다.
아, 씨.
<laughs> 찍어줘, 야, 찍어줘. 먹는 거 찍어줘.
그걸 넣어?
넣어보자.
넣으라고?
아, 와? 청양고추 있으면 좋은데, 그지?
이게 뭐야? 이게 무야?
무, 어제 골뱅이 먹었던 거.
매운 거야, 하여튼.
무, 아 이거 무냐고 이게.
무, 무. 맛없어도 먹어.
아니, 맛 없진 않을걸?
음.
맛 없으면 없어.
어, 땅을 막 사갖고 하던 그때 대학원 다녔어. 그때는 카페거리.
와.
그리고 또, 또 우리 나름대로 또 디자인하는 애들 모임이고
와, 칼라가, 칼라가, 그렇죠, 네.
그치.
칼라가 장난 아닌데요?
일단 코 좀 한번 풀고.
어.
칼라가 난리 아니에요.
우리 코 시커먼 걸?
<laughs> 저 이미 한번 풀고 왔어요?
어. 이 파리 색깔 좋네.
음, 아 좋아. 셰프네 셰프.
すごいね. すごいだよ.
아, 이거 진짜, 야, 얘는
좋아.
너무 실한 거 아니야? <laughs>
굳이 그 정도까지? 아니 꼬도심이야.
응.
느낌이 다르네요.
지리네.
야, 육백 그램에 사만 원대면 괜찮다. 한 근에.
음, 아, 합리적이네.
백 그램에 이만 얼만데.
음,
진짜 어, 완전 괜찮아.
이제 모르겠지만 영업을 하면 제가 느낀 게 뭐냐면은 그동안 사실 제가 불나방처럼 진짜 불나방처럼 영업을 했어요.
그치. 근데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했어요 지금까지.
어.
근데 하다 보니까 내 느낀 게 뭐냐면은 거기서 제가 너무 많이 뭐, 너무 많은 리스크를 제가 이제 감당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사실.
음. 그치. 그치.
어, 좋아. 응. 어, 이렇게 있다가
어 이거 팔팔
그거 뭐야?
버섯,
이거 팔팔 끓여야 될 것 같은데.
음, 버섯인가?
버섯. 응. 어, 다 끓었어.
셰프세요?
라면 넣을까?
아, 아 하나 하나만 깔 하나만 깔까요?
아, 여기 야, 여기 살이 있어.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여기 살이 있어.
아 살이 있어요.
살이면.
진짜 진짜 테크 뭐 무엇을 설명하든 스, 스타의 테크 트리가 진짜 다 설명이 되는 것 같아요.
그때 그때비? 음.